네, 앞서 며칠 전 저희 USKN 방송에서도 예고해드린 바 있습니다. 사상 최초로 두 여성 우주비행사가 여성들만의 우주 유영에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. 직접 보시죠. 네, 전 세계인들로부터 관심을 받게 된 여성 우주인 크리스티나 코흐와 제시카 메이어, 바로 여성들만의 우주 유영이 처음으로 이뤄진 순간입니다. 먼저 우주 공간으로 발을 뗀 여성 우주인 메이어는 첫 번째 우주 유영을 한 여성으로 기록됐고 우주에서 산책한 228번째 사람이 됐습니다. 여성으로서는 14번째로 1984년 최초의 러시아 비행사를 비롯 13명의 여성들이 당시 남성들과 함께 밖에 나왔기 때문입니다. 또 다른 여성 우주인 크리스티나 코흐 비행사는 이번이 네 번째 우주 유영입니다. 특히 코흐는 보통 6개월 체류가 보통인 국제 우주정거장에서 여성으로서는 가장 긴 11개월 체류가 예정된 가운데 현재 7개월째 우주에 머물고 있습니다. 자, 국제우주정거장에선 미국, 러시아 비행사를 주로 해서 모두 6명이 같이 생활하고 있다고 합니다. 한편 사상 최초 여성들만의 우주유영에 나선 이들은 긴 정거장의 끝까지 가서 5시간 반 넘게 스페어로 전기 조종기를 교체하는 바깥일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